안녕하세요. 건설 및 하도급 분야의 법률 전문가 김강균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서울고등법원에서 발표한 중요한 판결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하도급 직불합의와 지급보증의무 면제에 관한 내용입니다. 사건 개요. 2024년 서울고법은 중소건설업체 A와 B의 행정소송에서 직불합의가 존재한다면 지급보증 의무는 면제된다는 판단을 내렸습니다. 이들은 공정거래위원회로부터 하도급 대금 지급보증 의무 위반으로 과징금 3억 원을 부과받았지만 법원에서 승소하였습니다. 무엇이 문제였나요? 원사업자는 수급사업자에게 공사대금 지급보증 의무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도급법 시행령에 따라 직불합의가 있을 경우 이 의무는 면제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직불합의가 문서로 작성되었는지를 중요하게 살펴야 합니다. 문서화의 중요성. 법원은 직불합의서와 위임장의 문서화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모든 당사자가 서명하고 날인된 이 문서들은 직불합의의 효력을 인정받기 위한 필수 요건입니다. 공정위의 해석 한계. 공정위가 주장한 실질적인 효력이 없다는 입장이 법원에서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침익적 행정처분은 법령의 문언에 엄격하게 해석되어야 하며 사후적 주장으로 판결을 뒤집을 수는 없습니다. 실무적 체크리스트. 하도급 계약을 체결할 때 다음 사항을 체크합니다. 직불합의 문서와 별도의 합의서를 작성하십시오. 합의 문언 점검 발주자가 직접 지급한다는 내용을 포함시키세요. 관련 법률 검토. 하도급법 외의 법률도 고려해야 합니다. 공정위 대응 처분 사유의 정확성을 체크하세요. 결론. 이번 서울고법 판결은 직불합의가 명확하다면 지급보증 의무가 면제될 수 있는 중요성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었습니다. 향후 이러한 분쟁에서 중요한 기준이 될 것입니다. 이와 같은 법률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에게 연락주세요. 하도급과 관련된 궁금증이나 문제 해결을 위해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상담 예약은 정보란을 통해 가능합니다.